여러분, 브롤 키트 올리기 3편입니다. 키트를 브롤러를 올려줄 건데 아까 안젤로를 두 번 연속으로 만났거든요. 근데 두 판 다 이겼습니다. 이제 키트 연승 기록을 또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제가 이제 키트를 집중적으로 플레이할 거라. 클로버트. 저 팽한테 붙지는 말고 내가 쟤한테 브록한테 붙을 수 있게 같이 라인전을 좀 해보자 이 말이자. 야, 일로와. 꼬우면 일로와. 꼬우면 일로와. 꼬우면 일로와. 꼬우면 일로와. 아니, 뭐 잠깐만. 미안해 미안해. 룬정아 룬정아, why you sing, why you sing? 피아노 방에서 뭐 먹지 말아지 죄송해요 쌤.
Finally, some rest.
문정아 문정아, why you sing, why you sing? 김정아 김정아, why you sing, why you sing? 피아노 방에서 뭐 먹지 말아지 죄송해요 쌤. 윤정아 윤정아, why you sing, why you sing? 피아노 방에서 뭐 먹지 말아지 죄송해요 쌤. 윤정아. 졌다. 이긴 거예요? 진 거예요? 근데 무승부로 이겼습니다. 아니, 저는 살짝 슬픈 그런 이렇게 없거든요. 지금 이거 뭐지? 이모티콘이라고. 어쨌든 그 핀에 그게 없어요. 제가 긍정 살짝 부정 슬픔 그런 게 안 꺼놨거든요. 해피만 켜놔가지고 오직 부정 이거랑 역다는 진짜 인성으로 끝판왕. 모임? 모임 모임 모임? 여기서 이기면 또 무승부가 되는 거 아닌가? 한번 가볼까요? 자, 으야! 졌다. 졌어, 졌어. 얘를 해서 이제 얘를 해주고 해도록 리코를 해보도록 할게요. 리코 여기. 리코와 리코가 붙는다니 엄청난 리코잖아. 엄청 리코 비키잖아.
저희 형이 말했는데 이 게임은 원거리가 좋대요. 스퀴크를 보니까 메가 뭐였지? 뭐 하트 스퀴크인가 그게 생각이 나는군요. Let's go. 오이씨. 일단 살짝씩 붙어주면서 일단 이 판은 이제 할 거죠. 일단 저 파큐를 이제 먹어줘야 되는데 어떻게 먹을 거냐? 이렇게 먹을 거거든요. 이렇게 했는데도 제가 이걸 이 정도밖에 못 먹은 이유는 무엇일까요? 얘가 이거 진짜 궁 날렸다. 망했다. 망해버렸다. 자, 쟤는 피해주고 공격. 우이식구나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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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이식구나. 자, 기절했을 때 어떻게? 자, 기절을 시켜보도록 할 건데요. 야, 스퀴크야, 가자. 야, 붙지마, 붙지마. 어, 그렇지! 잘했다. 듀오 쇼다운으로 저 키트를 해야 되는 운명인가 봐요. 하, 이거 편집하는데 또 시간이 엄청 걸릴 것 같거든요. Let's go. 나 그 위에 있는 거 먹어주려? 어째 영 불안하다? 오케이, 그렇지. 너 눈이 미플이구나. 미플아, 미플아, 미안하다, 미안하다. 미플아, 미플아, 가미, 감히, 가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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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미. 둘이 팀이구나. 둘이 싸우지 않는 걸 보면 이제 죽는 게 마땅한 거란다. 오케이, 그렇지. 미플이를 조심을 해라 이 말이야, 얘들아.
조금만 뻐겨. 내가 부활할 때까지. 그렇지. 야, 들어가자. 야, 나 빨대 꽂아줘. 야, 나 빨대 꽂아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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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대. 그렇지. Let's go. 쟤네를 먼저 잡는 게 좋을. 아니, 저 소리는 어디에 가도 들려. 로쿠레나시, 로쿠레나시. I show speed, I show speed, I show speed. 무빙. I will be. 여기서 1트로피를 주는 아주. 잠깐만요.
Time for a cat nap.
얘가 이제 이거 진짜 4편까지 가는 거 아닙니까? 이거 13분 넘으면 4편 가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3판만 더 할까요? 그치? Let's go.
Where did small red dot go?
카제랑 브록이구나. 브록아 미안해. 붙지 않을게. 난 잠깐만 불쌍한 척을 해볼까요? 유튜브에서 배운 대로 말이야. 거기야 깜짝 놀랐잖아. 다음부턴 그런 장난치지 마렴. 아 맞아. 어? 그치야. 자, 이제 우리 둘이라면 무서울 거 없다. 위! 퓨! 어디서? 어이가 없네. 어떻게
Wow, I'm a try to get over it.
오, 그래. 나 아무것도 한 거. 이기면 된 거예요. 아, 여러분, 그럼 저는 이쯤 하고 주말에 만날까요? Let's go. Bye bye.